국가보위성에서 보고가 올라오는데 여기저기 막 삐라가 뿌려지고 있다, 이런 식으로 보고가 오게 되면 김정은 본인도 상당한 스트레스가 있고, 이런 뿌려진 것들을 보면서 발생하는 이제 북한의 반체제 이런 이제 현상들이 김정은 정권을 뿌리채 이제 흔들 수가 있습니다. 지금 북한 정권은 적반하장, 마치 북한 인민들이 삐라를 받고 나서 격분해가지고 격분된 마음을 표출하기 위해서 인민들이 이제 뭐 대남 삐라를 이제 준비해가지고 이제 뿌린다는 식으로 선전을 하고 있는데, 이건 반대입니다. 지금 북한이 코로나 3년을 거치면서 민생이 완전히 박살났고 북한 경제는 완전히 지금 우리가 말할 수도 없습니다. 너무나 비참해가지고 인민들의 삶엔 희망이 없습니다. 그리고 곳곳에서 지금 반란 비슷한 것도 일어나고 있고, 사람들이 북한 정권의 지시를 거부하고 있는 현상들이 비일비재합니다. 그러니까 너무나 지금 그 부글부글 끓어오르는 이런 상황 속에서 대북 전단지가 북한 주민들의 마음에 불을 이제 지르는 효과가 있다는 겁니다. 자, 이것 때문에 가장 민감한 시기에 북한 주민들이 분노를 자극해서 아예 폭발할지